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시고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찬양합니다. 우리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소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도 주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참되게 예배드리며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기뻐 받으시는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모든 선하신 뜻과 일의 비밀을 들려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충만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들려주시는 모든 말씀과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알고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왜 에스겔을 벙어리로 만드셨는지 깨닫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듣지 않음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벙어리로 만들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에게는 결코 벙어리가 되지 말아주시고 잠잠하지 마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간섭하여 주시고 친히 다스려 주시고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또 세상 앞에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하나님의 명령하시는 곳에 우리가 서 있게 하시고 행하게 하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아무 힘이 없고 아무 말도 못하는 벙어리 같을 때도 있지만 그러나 지금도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 위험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번개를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음성을 똑똑히 듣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 크신 음성 가운데 숨어있는 하나님의 눈물과 간절함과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을 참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여호와인 줄 깨달으라고 주시는 표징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을 없다 하는 자로 살 때가 많음을 회개합니다. 세상의 지혜로는 결코 알 수 없는 은밀한 하나님의 일들을 깨달을 수 있는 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심을 확실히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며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된 신앙을 깨닫게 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의 본질과 방향을 점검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얼마나 신실하게 믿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다 아시는 하나님, 우리가 계산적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신앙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복과 안전을 위해 보험을 들듯이 하나님을 믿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하심과 결정과 판단을 믿고 맡기는 참된 신앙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눈에 좋게 여기고 세상 눈에 좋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선함이 아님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지금도 우리가 처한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여러 모양으로 다가오는 모든 적그리스도를 분별하게 하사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새 힘을 더욱더 더하여 주시옵소서. 땅이 솟아올라 산이 되게 하시는 창조의 힘이요, 창조된 세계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힘이요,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새로운 생명을 잉태시키는 창조의 힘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마다 신앙의 길과 방향을 생명길로 전환시켜 주시고 새롭게 셋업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창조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더 넘치도록 크고 놀라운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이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